아, 내일 가져다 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?
난 앞에 놓인 보따리를 바라보며 어머니께 말했다.
내일 새벽같이 올라가야 돼. 더 어두워지기 전에 얼른 다녀와.
난 한숨을 쉬며 음식이 담긴 보따리를 들고 길을 나섰다. 명절을 맞아 찾아온 시골집에서 빈둥빈둥하던 차 우리 어머니께서 정말 귀찮은 일을 떠넘겨버렸다. 걸어서 삼십 분쯤 거리에 있는 마을 어르신 한 분께 명절 음식을 드리고 오라는 것. 그분은 가족들조차 찾지 않아 홀로 외롭게 사시는 분이었고 우리 할머니께서는 이런 식으로 신경 써주신다고 했다. 그 덕에 난 시골집에 오는 날이면 제법 오래 산길을 걸어서 음식을 싸들고 다녀와야 했다. 오늘은 시간이 좀 늦어 조용히 넘어가나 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는 되지 않을 모양이다. 난 하는 수 없이 이어폰으로 음악을 크게 들으며 느릿하게 천천히 산길을 걸어갔다. 그러다 너무 늦장을 부린 탓인 걸까? 어르신 댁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충분히 어두워진 상태였다.
저 이거 전해드리라고 해서.
난 어르신께 음식이 담긴 보따리를 건네었다. 그리고 어르신께서 주시는 용돈을 못 이기는 척 챙겨 넣은 뒤 서둘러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. 그리고 어느새 산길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두워져 버렸다. 휴대폰 불빛에 의지하여 조심조심 걸어가자니 슬슬 공포심이 몰려왔다. 누가 따라오는 상상에 몇 번이고 뒤를 돌아보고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에도 흠칫 놀라길 여러 번. 오늘따라 이 산길이 멀게만 느껴졌다. 난 음악 소리를 더 크게 하고는 제발 길만 잃어버리지 말자는 생각을 하며 발걸음을 재촉했다. 그렇게 얼마나 걸었을까?
어? 이상한데?
난 휴대폰을 집어들고 지금 시간을 확인하였다. 이상하다. 이미 집에 도착했어야 할 시간이었다. 내가 걱정했던 대로 길을 잃어버린 모양이다. 그리고 이곳은 기분 나쁘게 주변에 무덤들이 간간이 늘어서 있었다. 평범하게 세워진 비석들조차 무언가가 그 뒤에 숨어있을 듯한 느낌이 들었다. 그리고 더욱 불안한 것은 이제 핸드폰 배터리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다. 휴대폰 불빛도 없이 산길을 되짚어간다 생각하니 끔찍했다. 휴대폰이 꺼지기 전에 길을 찾아 뛰어야겠다고 생각한 그 순간 무덤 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. 배터리를 아끼려고 음악을 껐었던 탓에 확실히 느낄 수 있었다. 아주 조용히 들리는 여자의 낮은 웃음소리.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다. 이 시간에 누가 왜 웃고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다. 분명 사람일 거라 믿지만 아닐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. 난 아무것도 모른 척 천천히 몸을 돌려 그곳을 빠져나가기 시작했다. 그리고 서너 걸음쯤 걸었을까? 갑자기 무덤 쪽에서 들리던 그 소리가 뚝 하고 끊어졌다. 그에 반응하여 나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췄다. 소리가 나던 뒤쪽에는 풀벌레 소리조차 없이 고요했다. 그 적막감이 너무나 소름끼쳐 다시 앞으로 걸어가려던 순간 뒤쪽에서 나에게 다가오는 급한 발소리가 들렸다. 당장이라도 뒷머리가 낚아채질 것 같은 기분에 난 그대로 도망치기 시작했다. 뒤쪽에서 나에게 뛰어오는 소리가 생생히 들려왔다. 급하게 도망치던 나는 얼마 못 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다. 아파할 겨를도 없이 급히 뒤쪽으로 불빛을 비춰 날 따라오는 것의 모습을 확인했다. 새하얀 옷이 흙투성이인 여자. 그 여자는 한쪽 팔을 기괴하게 휘두르며 나에게 달려오고 있었다. 흘러내린 머리칼 사이로 보이는 충혈된 눈이 나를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었고 한쪽 다리가 마치 다친 것처럼 쩔뚝거리며 무어라 중얼거리고 있었다. 그 오싹한 모습에 난 비명을 지르며 미칠 듯이 달리기 시작했다. 그 이후로는 정확히 어떻게 집에 왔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. 무작정 달리다 보니 집 근처였고 마당에 들어서서 가족들의 얼굴을 보는 순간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말았다. 다음날 간신히 정신을 차리고 자초지종을 묻는 가족들에게 내가 겪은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. 내 말을 끝까지 들은 할머니께서는 그 여자의 정체를 알고 계신 듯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. 할머니의 말에 따르면 어젯밤에 내가 본 그 여자는 귀신 같은 건 아니었다고 한다. 이 마을에서 어린 아들과 단둘이 사는 아주머니인데 남아있는 가족이 없다 보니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아들을 끔찍하게 아꼈다고 한다. 하지만 얼마 전 아들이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나버렸다고.
그 충격으로 아주머니는 낮에는 멀쩡하다가도 밤만 되면 정신을 놓고 광인이 되어 떠돌아다닌다고 했다. 귀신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다행이었지만 난 그다지 웃고 싶은 기분이 들지 않았다. 집으로 돌아가는 길, 뒷좌석에 기대어 어젯밤 일을 생각했다. 나를 향해서 달려오던 그 아주머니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. 그때에는 공포심에 알아채지 못했지만 한 손을 미친 듯이 흔들던 그 아주머니. 그 아주머니 다른 한 손에는 무언가 들려 있었다. 흙투성이의 어린아이의 시체. 광인이 되어버린 아주머니는 밤마다 아들의 무덤을 찾아가 맨손으로 무덤을 파내었던 것 같다. 내가 무덤가를 지나던 그때 들렸던 웃음소리는 아주머니가 아들과의 재회를 기뻐하며 내는 웃음소리였을 것이다. 앞으로는 시골집에 내려와도 절대 그 산길을 다시 갈 수 없을 것 같다. 아니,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쯤 정신이 돌아온 아주머니가 자기 손에 죽은 아들의 시체가 들렸다는 걸 알게 되었을 거란 것이다.